층간소음은 왜 발생할까요? 공기와 같은 기체뿐만 아니라 물처럼 흐르는 액체, 딱딱한 고체도 소리를 전달하는 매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단 소음기를 이용하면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유체 소음기는 소리를 물처럼 흐르는 유체와 함께 지나가게 만들어 소리를 감소시킵니다. 사람의 목소리는 손가락의 지문처럼 고유한 형태를 가집니다. 그래서 목소리는 개인을 구별하는 수단으로 활용되고 또 음성 인식 스피커를 이용하여 집안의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. 우주 공간은 플라즈마라는 물질이 채우고 있습니다. 이 플라즈마 또한 소리를 전달하는 매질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주의 소리를 감상해 볼까요?